역 내리가갖고 택시 아저씨 보고 흑석동 명수들 현대아파트 가자.
아 진짜 너무한 거 아이가? 이건 아니지.
저희 간만에
이모는 할머니랑 이거 먹고 지영이는 이러고.
우리 아이들 거꾸로 돼 있잖아.
이모도 얼른 먹을게. 이모 배고파.
배고파.
맛있어?
응.
밥도 먹어야 돼, 밥도.
할머니 봐봐.
두 개, 또다시 두 개 먹고 밥 먹어야지.
<laughs> 이요? 진짜 잘 먹는다.
밥이랑 먹어야지.
너 시킬까? 아 근데 야 진짜.
있어?
응.
깜짝 놀랄 것 같은데.
쌈장 안 가져왔구나. 나는 원래 세게 먹잖아.
응.
그래.
큰 나눈 거. 짜잔. 여러분, 지금 10시 50분이고 11시 수업 시작이어서 얼른 가보도록 할게요.
I guess this is it. We got some time. Okay, should we get some coffee?
음.
Oh. She started crying. The tissue box.
안녕.
This is great.